안녕하세요. 현대종교의 탁지원 소장, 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대종교 조민 기자입니다.
자, 오늘 월간 탁소장 두 번째 시간을 맞이했습니다.
네, 예,
자, 오늘 네 가지 뉴스 준비해 주셨는데 한번 말씀을 해 주시죠.
예, 예, 일단은 신천지 동향입니다. 코로나19 이후로 신천지에 관한 소식이 많이 나왔는데요. 그 소식 일단 제가 먼저 드리겠습니다.
워낙 뉴스가 많다 보니까 우리가 일목요연하게 정리해 주는 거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코로나19와 신천지의 연결고리가 계속되고 있고요.
네, 그렇죠.
검찰이 5월 22일에 코로나19 감염병 예방법 위반과 횡령 배임 혐의로 신천지 과천 본부와 가평 평화의 궁전 등 시설 등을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예.
예, 그리고 또 이제 다른 소식은 법원이 신천지 유관기관 HWPL이 서울시의 법인 설립 허가 취소에 관한 집행정지 신청을 인용을 했고요.
음,
그리고 신천지 신도로 알려진 40대 남성이 코로나19 진단을 받던 중에 이제 안내 업무를 보던 공무원과 이제 청원 경찰을 폭행한 사실이 있었고요.
음.
그리고 가장 최근 소식인데 검찰이 이만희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청구한 사실 요렇게까지 진행됐습니다.
예, 예. 아, 그렇군요. 근데 뭐 31일 날 이만희 씨의 구속 여부가 결정된다고 하는데 법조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구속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해요.
예, 네, 맞습니다.
이미 간부들이 다 구속되어져 있는 상황이니까 별 무리 없이 구속 수사가 가능할 것 같다.
네, 네, 네,
근데 문제는 건강과 지병 관련되어진 것으로 지난번에도 검찰 조사 4시간 정도 받고 귀가한 일이 있었는데 그 병원 진단서에 대해서 법원이 어떻게 판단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건 구속되어질 가능성 높고 또 꼭 그렇게 돼야 되지 않는가라고 하는 생각을 저희도 갖고 있는데 뭐 우리 조차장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
예, 맞습니다. 네. 예, <laughs> 일단은 이제는 좀 피해갈 수 없지 않나 싶습니다.
쪽집게로. <laughs> 음,
많은 분들의 관심을 가지고 있고, 전 국민이 되게 이제 좀 집중하고 있는 문제니까요.
음, 음.
좀 결과가 좋게 나오지 않을까.
그러니까 코로나 하면은 우선은 이태원발 감염 요게 가장 떠오르는 것 같고 또 인천의 A씨 학원 강사 그리고 정말 가장 큰 것이 코로나19 관련되면 온 국민들이 신천지의 문제를 뭐 빼놓고 이야기할 수는 없죠.
예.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아마 온 국민, 대한민국의 지금까지는 기독교의 주적이라고 할 수가 있었지만 이제는 온 국민의 주적이 되어진 상황에서 이걸 책임을 피하기라는 건 쉽지가 않아서 좀 건강에 문제가 좀 있다 하더라도 구속수사가 진행되어져야 되는 것이 옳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네. 예, 맞습니다.
그럼 아마 그 수사가 일사천리 잘 진행되어질 것 같아서요.
네.
하여튼 계속해서 아마 이 저희 오늘 녹화되어진 것이 편집되어지고 하면 이미 그 구속수사에 대한 결과가 나오긴 할 테이지만 하여튼 저희가 또 기도하는 마음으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또 신천지가 지뢰 여러 가지 뭐 자진 철거의 소식들이 계속 들려오는 것 같은데 우선 임진각 불법 비석 철거의 것 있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또 신천지 과천 신도 숙소가 또 자진해서 철거한 것이 있었는데 한번 임진각 불법 비석 자진 철거에 대해서는 어떤 내용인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신천지가 임진각 미군 참전 기념비 옆에 불법으로 설치했던 비석을 6월 8일에 자진 철거했습니다.
음, 음,
파주시는 지난 4월 9일과 24일 신천지 측에 비석을 철거하라는 공문을 보냈고요.
음,
6월 9일까지 이행되지 않을 경우 행정대집행에 나설 것을 예고를 했습니다. 파주시 관계자는 신천지는 강제 철거 하루 전인 6월 8일에 장비를 동원해 석조물과 표지판 등 불법 설치물 2점을 자진 철거했다라고 말했고요.
예.
한편 이 비석은요, 2010년 8월 15일 광복절을 기념을 해서 설치됐었지만 허가 절차 없이 설치되어서 이듬해 2011년 파주시에 의해서 강제 철거된 이후에 2018년 5월에 재설치가 된 바 있습니다.
음. 저희가 지금 현대종교 9월호를 통해서 신천지가 코로나19를 통해서 신자들이 이탈한 것에 대한 취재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수만여 명 이상이 이탈했다는 얘기도 있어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조차장도 그렇게 알고 계시죠?
근데 제가 매번 느끼는 건데요, 소장님. 이제 이 수치가 항상 이렇게 정확하진 않습니다.
예.
아무리 봐도요.
그렇죠. 이게 각 연구자들이나 각 상담소의 입장들이 너무 달라요.
네. 네.
그러니까 저희도 이걸 좀 잘 정리하려 하는데 지금 수만여 명이 또 이탈했다라고 하는데,
네. 네. 네, 저희는 항상 표현하는 게 신천지가 21만 신도를 보유하고 있다고 주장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숫자가 중요한 건 아니고, 근데 신천지 신도들이 많이 이탈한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흔들리고 있고.
네, 네.
그래요. 우리가 숫자가 15에서 18만 정도로 줄어들었다라고 하는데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탈한 신자들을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회복하고 또 치유할 수 있는가라는 것에 대해서 좀 더 근본적인 문제에 대해 관심을 갖는 것이 또 저희들의 역할이 아닌가 생각하는데 잘 지적해 주셨습니다.
예, 맞습니다.
두 가지의 뉴스가 남았는데 우리 조차장의 아주 전공 분야이네요.
네.
자, 한국의 통일교 문제에 대한 또 우리 전문가라고 한다면 중국의 전능신교 관련되어져서는 직접 취재를 갔다 온 경우들이 많이 있었는데, 자, 전능신교 일파만파 문제가 커지고 있는 이단 단체입니다.
네. 네.
전능신교 일명 동방번개라고 하는 단체가 있어요. 이 단체에 대해서 한번 뉴스 여러분들이 좀 들어보시면 도움될 것 같습니다.
예, 전능신교, 전능하신 하나님의 교회를 줄인 거고요.
네.
전능신교가 또다시 충북 지역의 건물을 사들였습니다. 충북 보은군 산내면 신정리 41에 위치한 문장대 유스타운을 매입을 했고요.
네네.
열림원 유스호스텔 화양 청소년 수련원에 이어서 세 번째 거점 마련입니다. 전능신교는 문장대 유스타운을 약 10억 원에 매입을 했고요. 주변 밭 임야 대지 13필지를 25억 7,800여만 원에 사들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사람들이 가진 게 돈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
예전에 조선일보, 동아일보, 중앙일보 전면 광고가 이게 수천만 원 이상이나 수억 원까지 안 갈까 싶을 정도로 비싼 거거든요.
<laughs> 예.
그걸 1000회 이상을 광고하는 것으로 이 사람들이 물질적인 여유가 웬만한 이단 사이비가 쫓아갈 수 없을 정도로 대단하다.
네. 네.
또 중국발 이단이다 보니까 물질적 여유가 또 많겠구나 싶었는데, 중국에서는 한 300만 가까이가 모인다는 얘기도 있었지 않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물질적인 여유를 통해서 이런 여러 가지 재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의 재산들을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지요.
예, 그래서 보은군 관계자는요, 충북일보와의 인터뷰에서요, 현재 법령으로는 외국인과 농업회사 법인 등의 농촌지역 토지 매입을 규제할 방법은 없다라고 했고요.
네.
그러면서 외국인 토지 거래가 활발히 진행될 경우에 외국 자본 유입에 따른 자가 상승 요인으로 작용해 주변 농가에 큰 부담을 줄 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면서 전능신교회 건물 매입으로 인해서 주변의 다수 농지와 임야가 넘어갈 뿐만 아니라요, 이단에 미혹되는 주민들이 많아질 것으로 저는 좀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여튼 한국의 이단 문제로도 참 걱정이 많지만 외국의 이단들은 한국으로 건너오고 한국의 이단 사이비 종교는 외국으로 건너가는 중에 또 한국의 신천지가 중국에서 큰 파장을 일으키는 것처럼 중국의 이런 전능신교 동방번개 같은 단체가 한국에서 큰 무리를 빚고 있다는 것에 두 나라가 또 함께 협력하여서 문제를 풀어가야 될 부분들이 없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또 이 단체는 굉장히 물질적인 부분에 여유가 있어서 또 공약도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은 또 도움을 받고 진행하고 있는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저 구로의 본부가 세워진 이후에 여러 지역을 이 사람들이 돌면서 이제 거점을 마련했는데 그 중에 가장 유명한 것이 횡성의 유스호스텔을 매입했던 것 유명하고요.
네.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했던 것처럼 충북의 보은, 괴산, 그리고 제주 같은 경우는 난민 신청을 통해서 들어온 사례도 있지 않습니까?
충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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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그 외에도 다른 지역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네, 일단은 지역마다 모임이 활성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위치가 확인된 건 아니지만 주변에 이렇게 좀 제보들이 들어오고 있고요.
예.
그리고 아까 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제주도에 이제 무사증 제도를 운영을 하니까 거기서 이렇게 한국으로 들어오는 이런 경로가 되고 있고요.
네네.
요즘은 충북이 좀 되게 많이 모이고 있거든요. 전능신교 신도들이요.
충청북도에 아기 좀 이렇게.
네, 충북에 이제 공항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쪽으로 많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예전에 우리 김정수 부장이 중국 흑룡강성의 그 조유산 교주의 생가를 한번 탐방했던 적이 있었고, 그 이후로는 한국의 이 전능신교 관련되어진 문제에 대해서는 조차장이 열심히 취재를 했고, 또 구로경찰서의 정보과에 있는 형사로부터 또 이 문제에 대한 관심을 갖고 지금까지 수년 이상 저희들이 함께 문제를 풀어가고 있는데, 생각보다는 일파만파 문제가 좀 커지는 것 같아서 우선 이단 전문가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분야이기도 하지만 우리 기독교인들 또는 불특정 다수의 모든 분들이 관심을 갖지 않으면 나중에 신천지 이상으로 큰 무리가 빚어질 수 있다라는 것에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요.
네. 네. 네.
이 문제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길 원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동안 우리 기자들 조차장 써놓은 기사를 저희가 이메일로도 또 좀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 더 말씀드리면 한국교회에서도 이미 발빠르게 이 전능신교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단 등의 결의를 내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신 같은 교단은 이단으로 규정을 했고, 기감도, 감리교도, 백석대신도, 합신도 이렇게 이단 규정되어진 단체이다 보니까 너무 중국에서 건너온 단체이다라고 쉽게 생각 마시고 신천지와 똑같은 이단이라는 것에 방점을 찍으시고 경계하시고 예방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그리고 다음 소식은요. 청자다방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 청자다방이 신천지와 관련이 있다라고 신천지에서 운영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아니요, 저는 서울에서는 청자다방을 본 적은 없어요. 혹시 조차전 청자다방을 갔다 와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네. 저는 직접 간 적 없고요.
예.
서울에서도 일단 본 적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전라도 광주를 중심으로 해서 운영되어지는 그 일들이 많은 것 같은데 청자다방에 대해서는 정말 뜨겁게 문의가 많이 왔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결론부터 얘기하면.
예, 일단 허위 사실입니다.
아, 그렇죠.
<laughs> 예.
그렇하더라의 통신이 또다시 이 청자다방의 대표와 그 임직원들을 아프게 했었던 사건이 있어서 고소 사건으로까지 치닫게 되어졌는데 그 내용 말씀해 주시죠.
예. 네. 예, 군고구마 카페 청자다방이 신천지 기업이라고 허위 사실을 유포한 60대 남성 A씨가요, 지난 6월 2일 검찰의 기소 의견으로 송치되었습니다.
네.
뉴스원에 따르면은요, 지난 2월 말 메신저 앱을 통해서 청자다방은 신천지와 관련이 있어 카페를 이용하면 안 된다는 메시지를 유포한 혐의를 받고 있고요.
예.
청자다방 측은 2월 말에 이제 소문이 확산되기 전에 빠른 대처로 오해를 벗겠다는 의지로 경찰에 고소장을 접수했다고 합니다.
네.
민사소송을 진행해서 이러한 일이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할 계획이다라고 밝혔고요.
네.
이제 또 현대종교에서는 2018년 2월호를 통해서 청자다방은 신천지와 무관하다는 기사를 보도한 바 있습니다. 부정확한 정보로 선의의 피해자가 발생하는 일이 없도록 주의가 필요한 시점이다 생각합니다.
예, 유튜브 등의 SNS의 가짜뉴스를 통해서 피해가 확산되고 있는 중에 이단 관련된 허위 사실이 정말 많습니다.
예.
그럴 때는 어디를 통해서 확인하면 될까요?
예, 일단 현대종교 <laughs> 전하신 게 제일, 예.
<laughs> 예, 저희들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저희가 정확한 정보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정수 부장이 2018년도에 직접 청자다방의 대표를 만나러 갔습니다.
예.
근데 그 대표가 기독교인이었고 형님은 목사님이셨고 해서 이건 뭐 조금 사실과는 좀 다르겠다 싶었는데 역시나 루머였던 것에 이런 문제들이 더욱 일파만파 되어지자 법적인 문제 제기까지 해서 마음 아픈 그런 제기가 되어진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예, 예. 네, 네.
하여튼 이런 잘못된 소문들로 인해서 그냥 그렇하더라 우리는 한번 퍼뜨리면 그걸로 뭐 그뿐이다 싶지만 그 당사자들은 얼마나 속상하고 안타깝겠습니까? 뭐 저희 현대종교도 워낙 그런 가짜뉴스의 피해자이고 특별히 탁명환 소장님으로부터 저희들에게까지 가짜뉴스에 정말 많은 어려움을 겪었기 때문에 저희가 뭐 역지사지의 마음으로 그분들의 마음을 어느 정도 헤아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검찰까지 송치가 된 마당에 앞으로 이런 일들이 있다면 좀 정확한 정보를 알려야 될 것을 알려주시고 그러하지 않는 것은 분명히 끊는 그런 지혜가 있어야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때요? 청자다방에 대해서 이 소식을 전하면서 조차장 한 번 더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지요?
예, 이단 대처 문제가 약간 좀 자극적인 부분에 다가서려는 이런 부분이 많아가지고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뭐 섣부르게 허위사실을 전파한다든지 아니면은 너무 막 숫자에만 집중해가지고 뭐 몇 명의 신도가 있었다, 몇 명의 신도가 있었는데 줄어들었다, 뭐 이런 쪽으로 약간 좀 본질과 흐려지는 부분이 많아지는 것 같아서 좀 그런 아쉬움이 있고요. 저희는 좀 바로 잡을 수 있도록 좀 이단에 대한 이런 뉴스를 보도할 때 있어서 좀 맥을 짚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뭐 자화자찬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50년의 역사와 연륜을 갖고 세월호 사건부터 국정농단의 사건, 그리고 이번에 신천지 코로나19와 맞물린 사건까지 온 세상 많은 언론들에게 원자료로 도움을 드렸던 것처럼 앞으로 여러 가지의 세상 국가적 사회, 뭐 도덕, 윤리, 반윤리, 반도덕적인 사건에 이르기까지 종교 관련되어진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 기자들이 열심히 취재하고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것으로 저희들이 할 일을 다 했다라고 생각하고 믿고 또 열심을 다할 테니까요. 앞으로 저희들의 방송 열심히 좀 구독해 주시고 또 청취해 주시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더 열심한 그런 마음들로 여러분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저 현대종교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세 번째 방송부터는 좀 더 발빠르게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신 내용들로 함께 다가갈 걸 약속드리면서 여름 휴가 잘 갔다 오시고 잘 재충전하셔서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 가지 대본 등 수고해 주신 우리 조사장도 고생 많으셨고요.
네. 네.
또 우리 귀한 방송을 만드는데 최선을 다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귀한 말씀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조사장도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